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인을 끌고 옵니다. 이 성경에 보니까 음행 중에 잡힌 여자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바로 사 절에 보니까 그 음행이 뭔지 나와 있어요. 뭡니까? 간음. 예. 그러니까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온 거예요. 예수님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와서, 선생님, 이 여인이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여인은 율법에 보면 돌로 쳐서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리고 나서 육 절에 보니까 이는 예수님을 시험함이라고 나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간음한 여인을 데려다가 예수님께 묻는 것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행위란 얘기죠. 예수님은 사랑을 외치고 용서를 외치고 자비를 외치는 분인데 그 당시의 죄로도 돌로 쳐서 죽일 것 정도의 죄면 중죄인데 이 중죄인이 끌려왔는데 과연 예수님이 그러한 죄인도 용서하라고 하실지, 아니면 율법에 나와 있는 대로 돌로 치라고 하면서 자비의 예수님의 이미지를 바꾸어 놓는 것이, 어떻게 대답해도 예수님은 이들의 음모라고 할까요? 걸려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반대 얘기할 거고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반대 얘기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얘기만 해도 내가 예수님을 궁지로 몰아넣어야겠다 딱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칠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대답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구 절에 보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돌아가고 결국에는 그 죄를 지은 여인과 예수님만 남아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묻는 거죠. 여인아, 좀 전까지 너를 정죄하던 그 사람들 어디 있니? 아무도 없구나. 다 갔니? 물어봤더니 여인이 주님, 다 갔습니다. 주님과 저밖에 이곳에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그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좀 전까지 정죄하러 왔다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다 가버렸으니 이제 예수님 혼자 남았는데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예수님이 여인에게 따뜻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이 간음을 저지른 여인에게만 해당된 말씀 아닙니다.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 모두에게 복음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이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엄청난 복음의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만약 예수님이 이 여인을 정죄하려고 했다면 바리새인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율법에 나와 있는 대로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고, 그렇게 말씀하셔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으로 당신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용서의 메시지, 자비의 메시지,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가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사랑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긍휼과 자비의 메시지인 거죠. 너무너무 중요하고 소중한 말씀인데 더 중요하고 소중한 말씀은 바로 그 다음에 나옵니다. 바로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옵니까? 보세요. 나도 너를, 십일 절이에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하노니. 그리고 다시 예수님이 여인에게 또 말씀하시죠. 뭐라고 나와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내가 너를 용서하고 정죄하지 않을 테니 다시는 죄를 지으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를 용서해 주고요, 그 사람에게 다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게 진짜 예수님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를 해줬습니다. 나에게 어떤 잘못을 한 사람을 용서해 줬는데 그 사람이 얼마 되지 않아 똑같은 잘못을 또 저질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떠세요? 인품들이 좋으시니까 저는 짜증나요. 똑같은 죄, 용서해 줬는데 똑같은 죄를 또 저질러. 그럼 뭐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저 사람이 내 용서를 가치 없게 생각하나? 내 용서를 시시하게 생각하나? 내 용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수님이 여인에게 다시 가서 죄를 짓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달으라고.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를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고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받으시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용서받고 가서 똑같은 죄 또 저질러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의 용서를 무시하는 거죠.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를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렇게 용서해 주셨는데 그 용서를 받았고 예수님이 분명히 같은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죄를 편안하게 짓습니까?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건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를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중죄가 아니더라도 아주 사소한 것을 내가 용서해 줬는데 똑같은 잘못을 또 하면 얼마나 기분 나빠요. 저 사람이 내 용서를 무시하는구나. 이렇게 기분이 나쁜데 예수님은 씻을 수 없는, 오직 예수님만 용서해 줄 수밖에 없는 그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용서함 받고 나서 또 죄를 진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져서는 안 될 마음이죠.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힘쓰고 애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런 거리낌 없이 또 죄를 짓고 와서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 그런 말 하잖아요. 야, 뭐 그렇게 신앙생활 어렵게 하냐? 죄 짓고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면서 죄를 지어. 밤에 가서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시죠. 또 죄를 지어 그 다음날 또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반복하다가 예수님 오시기 바로 직전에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요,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 예수님이 그 용서가 얼마나 위대하고 엄청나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한 용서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입으로 하는 말이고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그 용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그 용서해 주신 예수님에 대하여 다시 죄 짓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죄를 또 짓겠어요?
예수님의 용서의 가치를 안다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 다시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다시 죄를 짓지 말아라 라는 말 속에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런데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시긴 하셨는데 약한 인간이니까 어떻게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겠어요? 없죠. 다시 죄를 짓지 말아라고 하는 이 말씀에 또 무슨 뜻이 있냐면요, 내가 도와줄 테니 이런 말도 뜻도 있어요. 내가 너를 용서를 해줬으니 네가 다시 죄 짓지 않도록 내가 너를 도와줄게. 그런 뜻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는 용서해 줄게 선포로 끝나면 안 돼요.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 선포로 끝나면 안 되고 그 사람이 다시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관심을 갖고 기도해주고 바른 길로 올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것까지 그 속에 들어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진짜 용서는 용서를 해주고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기도해주고 그 사람을 이끌어주는 것까지가 진짜 용서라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죄를 짓지 말아라고 하신 이 말씀 속에는 내가 너를 도와줄게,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뭘 보고 그걸 아냐고요? 십이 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마지막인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시 죄 짓지 말어. 주님, 나는 약한 인간이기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우리 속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과 죄와 사망의 법이 함께 있어. 항상 서로 싸움을 하잖아요. 어떨 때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기지만 또 어떤 때는 죄와 사망의 법이 이깁니다. 죄와 사망의 법이 이긴다는 얘기는 뭐예요? 죄를 짓는다는 얘기죠. 그런 약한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또 말씀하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어두움에 다니지 않는다는 얘기는 죄 속으로 다니지 않는다는 얘기죠. 빛이신 예수님을 따를 때만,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려고 힘쓰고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할 때만 죄의 어두움 속에 다니지 않을 수 있다. 나는 생명의 빛이다. 예수님이 솔루션까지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 너를 정죄하지 않을게. 다시는 죄를 지으면 안 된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님? 빛인 나를 따르면 된다. 빛인 나를 따를 때만, 내 안에 거해 있을 때만 너희는 어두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어두움으로부터 너희들이 벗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오늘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도 빛이신 예수님께 불러주신 거예요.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주신 거죠. 말씀을 통해 다시 깨닫게 하시고, 아, 죄 지으면 안 되지. 어떻게 주님이 나를 용서하셨는데 그 용서의 가치를 내가 평가절하해버리면 되겠는가? 그 용서가 얼마나 귀한 용서인가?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예배 나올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이 우리를 바르게 빛 가운데로 불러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를 허락하셨으니 이 자리를 통해 우리가 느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주님의 용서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고 죄 짓지 않고 다시 죄 짓지 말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바로 빛을 따르는 겁니다. 빛을 따르는 거예요. 빛을 따를 때만 주님을 따르는 것이고, 빛을 따를 때만 주님의 용서의 가치를 우리가 온전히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빛을 따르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요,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캄캄하고 어두워서 빛이 없으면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만 판단해요. 우리의 눈으로 볼 때 너무 보기 좋거든요. 너무 귀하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선택했는데 주님의 빛이 와서 그 길을 다시 보면 필경 사망의 길이다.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있었어요. 얼마나 그 선악과가 예뻤냐면 뭐라 그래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워. 아담과 하와가 육신의 눈으로 보니까 너무 탐스러워. 육신의 눈으로 보고 그것을 따서 먹었어요. 사실 선악과는 죽음의 열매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뭐라고 하셨어요? 그것을 따먹으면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보기 좋고 인간의 눈으로 보기 좋고 탐스럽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지만 주님의 빛으로 그것을 보아야만 그 열매의 본질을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본질을 보아야만 내가 취해야 할 것인지 버려야 할 것인지 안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의 빛이 있어야만 우리가 겉으로 보기엔 좋지만 그 본질을 볼 때 버려야 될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이 빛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이 있어야만 내가 취해야 할 것이 무엇이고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형체를 구별할 수 있으나 본질은 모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빛으로 보면 본질이 보인다는 얘기죠. 아무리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지만 그것은 취하면 안 될 죽음의 열매였다는 겁니다.
본질을 꿰뚫는 게 중요한 겁니다. 본질을. 그리스도의 빛이 있을 때만 우리는 본질을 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본질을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현, 형체를 분별하는 것으로는 충족하지 못한다. 형체를 분별하는 것으로는 온전하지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의 빛 가운데 있어야만 우리가 모든 것의 본질을 볼 수 있고 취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있으면 본질을 봄과 아울러서 모든 현상과 사물의 본질을 봄과 아울러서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 안에 있어야만 나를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빛 안에 있지 않으면 온전히 나를 볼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리스도의 빛으로 나를 본다는 얘기는 어떤 뜻이냐면요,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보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빛 안에 있어야만 내 눈 안에 있는 들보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을 보는 사람이 성숙한 신앙인입니다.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볼 수 있는 사람만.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고 빛인 나를 따라라. 이 말씀은 여인아, 누구도 너를 정죄하지 않지만 깨달아야 한다. 네가 지은 죄, 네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버려야 하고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네가 지은 죄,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고 네가 스스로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야 한다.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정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용서의 가치를 바로 안다면, 주님의 빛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면 빛으로 인하여 모든 현상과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고 아울러 내 자신을 보게 된다는 거죠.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주님의 그 말씀, 죄 있는 자가 돌을 들어 치라는 말씀에 양심, 양심의 가책을, 가책을 순간적으로 받았어요? 그제까지 보지 못했던 자기 속에 있는 들보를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깨달은 거예요. 돌을 들고 정죄하러 왔던 그때까지는 몰랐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간적으로 주님의 빛이 그들 가운데 딱 비춰졌을 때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나 그 여인이나 별반 다른 게 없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인데 누가 누구를 돌로 들어서 칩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는 얘기는 빛이신 주님으로 인하여 자기 속에 있는 들보를 발견하고 그냥 갔다는 얘기예요. 자신의 속에 있는 들보를 보기 위해서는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온전히 노출이 돼야 돼요. 우리가 노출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빛이신 주님 안에 있다는 얘기는 상황과 사물의 본질을 본다는 의미가 있고 자기 자신을 꿰뚫어 볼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래서 죄의 용서와 아울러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삶의 태도인가를 분명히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간음한 여인을 통해 주님이 주신 이 삼 단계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말씀하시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말아라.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이것은 주님의 용서의 가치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죠. 주님의 용서를 값싼 용서로 만드는 오류가 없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용서는 얼마나 귀합니까? 그건 우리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용서를 스스로 값싸게 만들 수도 있고 귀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님이 또 말씀하시되 빛인 나를 따를 때만 너희가 어둠 안에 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상황과 사물의 본질을 볼 수 있을 뿐더러 내 자신을 꿰뚫어 볼 수 있으니 어떻게 우리가 교만할 수 있겠습니까? 내 속에 있는 들보를 발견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남을 함부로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용서의 가치를 알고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볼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해서만 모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스스로를 조명하고 상황과 사물의 본질을 파악하여 주님이 주시는 대로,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빛 속에 거하는 빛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빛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빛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빛의 가치와 빛의 무게를 제대로 인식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사물을 또한 내 자신을 본질을 파악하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인지, 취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내 손에 쥐고 있는 이것들이 내 신앙의 양약이 되는지 독약이 되는지 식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속에 거하며 허물이 교정되고 빛의 힘을 힘입어 죄의 삶과 어두움의 삶을 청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